투잡하면서도 할 수 있다.
투잡하면서도 할 수 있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thank you.
Thank you.
한 개도 안 팔리는 거 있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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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저도 힘들었어요. 제가 삼월에서 사월에 시작해서 어떻게 실패하면서 극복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무슨 일 하셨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리면, 저는 광고회사 다니고 있었고 자신있게 바지도 찍어봤어요. 웜에. 아, 바지도 중고나라가 돼버렸네요. 아, 이건 아니다 싶었죠. 전 진짜 누구보다 사진을 못 찍었을 거예요. 저 같은 사람도 되는데 구독자분들도 안 되겠냐는 거죠. 반년 동안 몰랐죠. 아니면 안 나간다는 걸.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한번 위로 올라가면은 절대 안 떨어져요. 안녕하세요. 뜨끈뜨끈한 경동보일러티비 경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퇴사를 했습니다. 오늘은 퇴사하기 전 남들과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시행착오로 겪었는지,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보고 동기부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말인가 사월 말인가부터 평일에 항상 일 끝나고 저녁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카페에서 저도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유튜브 보면서 신사임당님, 향기님, 동비티비님 등등 전부 보고 준비했었죠. 속마음은 그랬어요. 난 지금까지 어떤 것도 실패한 적이 없어. 이것도 분명 성공할 거라는 신념 안에 신념이 있었고, 중요한 건 전 제 자신을 알았어요. 남들보다 똑똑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남들보다 두 배, 세 배로 잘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약간의 자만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시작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죠. 사진 보시면 제가 했던 자료들은 현재 저희 오픈 채팅방에 올라와 있어요. 자료라기 하긴 좀 그렇고 그냥 제가 삼 주 정도 적으면서 공부했던 내용이라 참고하시긴 좋으실 거예요. 딱 일 년 이 개월 만에 노트에 썼던 그 위쪽에 보시면은 퇴사, 이 퇴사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지금 다시 노트 보고 있는데 중요한 게 많았구나 하고 깨닫는 게 많네요. 알고 보는 거랑 모르고 보는 거랑 다른가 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마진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뭐 백 개 팔렸는데 오만 원 남고 십만 원 남으면 시급도 안 나와요. 뭐 택배 포장하고 송장번호 입력하고, 그래서 좋은 상품인데 저렴한 걸 찾아서 브랜드 아닌 브랜드급처럼 만들어서 가격을 올려서 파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제 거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론? 필요 없어요. 아니, 필요하겠죠. 제 생각엔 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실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백문이 불여일견.
구독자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론 공부하고 상품 등록하려고 하자마자 막히잖아요. 상품 올리면서 플러스 막힐 때마다 이론 공부 해주시면 되는 거라 생각해요. 어차피 이론 공부 완벽히 해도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처음부터 상세 페이지, 상품명, 대표 이미지, 상품을 묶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등등 실패를 해보면 아, 이건 아니구나 깨닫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상품 등록한다고 해서 돈 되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삼월에서 사월에 시작해서 어떻게 실패하면서 극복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기 민망할 정도로 전 진짜 누구보다 사진을 못 찍었을 거예요. 저 같은 사람도 되는데 구독자분들도 안 되겠냐는 거죠. 사진 찍는 뭐 이론 공부? 아, 그런 거 없어요. 일단 촬영합니다. 그래서 점점 보완해 나갑니다. 뭐 이건 사람마다 스타일 다르니까요. 근데 확실한 건 이론 공부 위주로 하는 분들보다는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아, 이건 아니구나 하면서 몇 주 동안 머릿속이 또 복잡해졌죠. 재고는 쌓여가고 어떻게 촬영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편집도 모르겠고 조명 쓰는 방법, 뭐 필터 등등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막막했어요, 저도. 그러다가 아, 인스타로 사람들이 잘 나간다 했었지, 나도 인스타 키워야겠다 해서 갑자기 인스타 공부 한 달 시작합니다. 인스타 키우려면 자기만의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 해서 스토리 만들면서 맞팔도 하고 댓글도 쓰고 했는데 와우, 너무 놀라웠어요. 한 개도 안 팔리는 거 있죠? 실패에 실패 뭐 연속입니다. 인스타도 아닌가 보다 해서 다시 집에서 촬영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쇼핑몰들 보면서 현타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남들은 밖에서 찍고 이쁘게 올리는데 방구석에서 찍는 내 걸 살까? 또 현타 오기 시작했어요. 에라이 현타 온 김에 사진도 한번 찍어봤는데 조명이 있어서 조금 잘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셀카 찍기에는 좋았어요. 신발도 여덟 켤레인가 샀었는데 지금까지 두 켤레 팔렸습니다. 첫 페이지 아니면 안 팔리는 거 알려줬다면 이때까지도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더 힘들었었죠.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 방에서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방으로 옮겼어요. 햇빛 쨍쨍하게 드는 곳으로 가서 찍은 게 이건데 이것도 마치 중고나라에서 옷 파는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아, 뒷배경이 잘못됐구나. 이렇게 찍으니까 아, 이것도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커튼 열고 침대 옮기고 다시 찍어볼까 해서 찍었는데 역광에 역시 중고나라, 역시 당근마켓 느낌이 들더라고요. 슬슬 멘붕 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것도 안 되겠구나 싶어서 뒤에 있는 커튼 이용해서 찍어봤었죠. 어, 커튼에 하니까 뭔가 괜찮긴 한데 아, 왜 이렇게 어둡지? 했는데 제가 항상 얘기했던 자연광 중요성을 깨달았던 거죠. 이것도 또 시행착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추 그리고 나서 찍었던 게 제법 괜찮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있게 바지도 찍어봤어요. 웜에. 아, 바지도 중고나라가 돼버렸네요. 아, 이건 아니다 싶었죠. 나름 발전했으나 안 팔리는 건 매한가지. 반년 동안 몰랐죠. 일, 이 페이지 아니면 안 나간다는 걸.
누가 한마디라도 해줬다면 좋았을 텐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한 개도 안 팔렸어요. 힘은 힘대로 들고 팔리진 않고 슬슬 접을까 시작했죠. 아, 이건 나랑 다른 세계구나. 내가 안 되는 것도 있구나 하고 말이죠. 그러면서 몇 주 고민하다가 아, 밖에서 촬영해야 잘 나오는구나 하고 또 밖에서 한번 찍어봅니다. 촬영만 여섯 시간. 힘들고 짜증났지만 사진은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어요. 오! 이건 올리면 팔리겠다 생각했죠. 그건 제 생각이었죠. 이때까지도 상세 페이지, 키워드 경쟁업체 중요하게 생각 안 했어요. 올렸으나 한 개도 안 팔렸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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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저도 힘들었어요. 집에서 다시 생각해봤죠. 인스타도 내 컨셉에 안 맞고 블로그는 안 맞는 것 같고 몇 주 동안 또 고민해봤어요. 그때부터 다른 잘 되는 상품들 보면서 상세 페이지 공부하고 상품의 키워드 공부하고 그때부터 눈을 뜨기 시작했어요. 이 과정까지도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는 서브 키워드 공부하면서 지금 타구타구 권법으로 첫 페이지 제 거 상에 있는 상품이 총 열한 개 정도 되고요. 리뷰 가장 많은 게 구구구 플러스예요. 이건 한번 위로 올라가면은 절대 안 떨어져요. 다른 업체보다 상세 페이지나 가격, 사이즈 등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매달 연금처럼 나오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는 리뷰 구구구 플러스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슨 일 하셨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리면 저는 광고회사 다니고 있었고 현재 광고회사 사무실을 차렸고 스마트 스토어랑 병행할 생각입니다. 여기서 그러실 수도 있어요. 광고회사 다니기 때문에 뭐 잘 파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육 개월 동안 한 개도 팔린 적이 없었어요. 관련이 있었다면 잘 팔렸겠죠. 그래도 장점은 광고회사를 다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 능력은 조금 빠른 건 있었습니다. 저는 뜨끈뜨끈한 경동블러티비 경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